많은 변화가 있는데 그중에서 특히 와 관련돼서 변화가 많습니다.
뭐 정책이라는 게 지금 일관성이 없거든요. 정부 정책에서 명확한 시그널을 줬으면 좋겠어요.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말고.
혼돈의 연속이었던 2020년 부동산 시장을 지나 새해가 밝았습니다. 과연 2021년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변화할까요? 좀처럼 예측이 힘든 2021년 부동산 시장, 오늘 그 비밀의 문을 한번 열어볼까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해주실 분들입니다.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 김경민 교수, 부동산 114의 윤지해 수석연구원입니다. 네, 두 분 정말 모시기 힘든 분들인데 오늘 특별히 저희 방송과 함께 해주시게 됐는데요. 사실 지난해 부동산 시장은 여러 기관의 전망과 크게 어긋나는 듯 그야말로 혼돈 그 자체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난해 6월 17일 발표한 주택시장 안정을 위한 관리 방안을 비롯해서 총 6번의 크고 작은 부동산 정책이 발표됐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뭔가 발표를 해도 아, 또 뭔가 발표를 하긴 했구나 이렇게 별로 크게 감흥도 없었고 또 찾아보더라도 너무 어렵고 그랬었거든요. 그래도 오늘은 두 분 모시고 지난해 부동산 정책을 한번 체크해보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그 6.17 이후 하반기 굵직굵직한 정책을 되짚어보면서 정책 흐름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어떨까요?
일단 2020년을 돌아보시면 전국적으로 한 13% 급등을 한 결과로 확인이 되고요. 서울만 봐도 한 12% 이상 오른 걸로 확인이 됩니다. 일단 2019년에 12.16 대책이라는 걸 발표를 해요. 정부가 15억 초과하는 고가 아파트에 대해서는 대출을 전면 금지하죠. 그렇게 규제를 하다 보니까 수원, 용인, 성남이죠.
네.
수용성이라고 부르는 쪽에서 풍선 효과라는 것들이 시작이 돼요. 그래서 비규제 지역 쪽으로 이제 유동성이 유입이 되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 부분도 규제를 하자 하는 게 220 대책이 2020년에 발표가 됐던 거고.
그렇다면 이 정책의 변화가 시장에 어떤 영향을 끼쳤다고 보시나요?
제 생각에는 그 6.17 임대차 3법이 굉장히 게임 체인저 역할을 했다고 보고요. 그 2019년 12월 대책이 굉장히 세요.
네.
세서 상반기는 어떻게 보면 가격이 좀 안정화되는 것들이 좀 보여요. 그런데 이제 5월 달부터 임대차 3법이 공론화되기 시작을 하고 7월에 발효를 하면서 그 정도로 오를지는 몰랐습니다만은 누구나 다 그럴 거예요. 전세 가격을 4년 동안 못 올리기 때문에 처음에 무조건 높이 올리고 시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임차 비용이 늘어나니까 주택 참여하는 수요자들이 내가 이 비용을 들여서 전세나 월세를 살아야 돼 하다가 같은 비용이면은 아파트를 살 수 있다고 하면은 매매 시장으로 넘어간 거죠.
네.
근데 그 매매 시장이 예를 들어서 보금자리 주택 론을 받을 수 있는 6억대 이하 아파트들이 많은데 노도강 그리고 금관구 이쪽으로 이제 사람들이 가서 매입을 시작을 했죠.
네.
그러면서 그쪽 가격이 굉장히 폭등을 했고요. 또 11월 달 트렌드가 좀 약간 좀 무서운 게 임대차 3법 나온 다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중저가 아파트 가격이 올랐어요. 근데 당시에 7월부터 9월까지는 강남 3구 그렇게 많이 상대적으로 오르진 않았어요. 근데 12월 달 보면은 좀 강남 가격이 좀 오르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중저가가 오르니까 이게 고가 아파트까지 좀 올린 상황이어서 임대차 3법의 효과라는 것이 이 전세 시장을 건드리고 매매 시장을 굉장히 건드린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청약시장은 어땠는지도 궁금한데요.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지난해 청약시장에서는 유독 좀 중대형 평수가 강세를 보였다고 하던데 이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초과인 중대형 아파트의 청약 인기가 코로나19로 인한 일시적인 현상일까요? 아니면 각종 규제로 인한 반사적인 영향인 걸까요?
제가 볼 때는 둘 다입니다. <laughs> 예, 코로나 영향도 있고요.
<laughs>
사실은 규제 때문에 중대형 쪽으로 청약을 하려는 수요도 있었고요.
네.
데이터로 보시면 서울이 평균 2020년에 88대 1 정도의 평균 경쟁률을 기록을 합니다.
네.
역대 최고 수준이고요.
네. 굉장한데요. 네.
전국적으로도 평균 28대 1 정도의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는데, 이 부분을 중대형으로 따로 빼서 보시면 중대형은 서울 평균이 270대 1입니다. 그리고 전국은 66대 1이라서 2배 정도 상회하죠. 그러니까 중대형 쪽에 수요가 과하게 쏠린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청약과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규제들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서울에서는 투기 과열지구는 가점제가 100%예요. 그러다 보면 특별 공급을 노리거나 해야 되는데 특별 공급 조건에도 해당이 안 되시는 분들이 상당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투기 과열지구 내에서도 전용 84를 초과하는 부분에 100%의 나머지 50% 부분은 추첨이 가능하거든요. 운에 의한 당첨을 노리고 청약하시는 분들이 대거 쏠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 2021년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난 연말 변창흠 신임 국토교통부 장관이 취임을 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정책의 방향은 크게 달라질 것 같지는 않은데요. 아무래도 이 정책 방향성이 2020년에서 그대로 이어진다고 보는 게 맞을까요?
아무래도 그럴 가능성은 좀 있고요. 근데 변창흠 장관에 대해서 좀 우리가 좀 그나마 후임자보다는 낫다고 좀 봐야 될 것 같은 측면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변 장관님이 그래도 학계에서 오래 계셨고 SH하고 LH 사장을 역임하셨거든요. 그리고 이분이 SH 사장 시절 때 이제 리츠 같은 상품 것들을 활용해서 개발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계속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본다고 하면 부동산 개발, 금융까지 어느 정도 경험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좀 우리가 좀 봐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다만 이제 제가 좀 염려스러운 부분은 뭐냐면은 이분이 지금 얘기하는 정책들이라는 것들, 예를 들어서 그 토지 임대부 주택 같은 경우에 이분의 플랜 자체는 기본적으로 다 공공임대예요. 그러니까 SH, LH 브랜드인데 작년에 청약에서의 수요자들이 원하는 부분들은 85제곱미터 이상이에요. 그것도 민간 브랜드란 말이에요. 그럼 지금 사람들이 원하는 수요하고 공급하려는 플랜하고 mismatch예요. 근데 중산층은 그 브랜드를 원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제 민간을 통해서 어떻게 공급을 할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계획이 좀 나와야 된다고 봐요. 예.
그렇군요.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가 나온 김에 올해 새롭게 바뀌는 주요 정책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부동산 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제도나 또 변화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많은 변화가 있는데 그 중에서 특히 세금과 관련돼서 변화가 많습니다.
<laughs> 네.
일단 당장 1월부터 장기보유 특별공제와 관련된 부분들이 많이 변화가 생겨요. 과거에는 이제 보유기간에 따라서 1년간 한 8% 수준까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해줬다면 올해부터는 이제 거주기간이 4%고요. 보유기간 그리고 4% 해서 이 8% 각각의 4%가 10년 정도 이제 되면 그게 이제 80% 공제까지 가능한 부분들의 변화가 있고, 그리고 이제 9억 원 이하에서 우리가 이제 주택에 대해서 양도세 면제를 받으려면 2년 거주 요건이 있다 보니까 임대인 혹은 집주인들의 그 거주 요건이 충분히 강화가 되는 트렌드를 반영하고, 그리고 양도세 세율도 과거에는 일반 과세 세율이 6에서 한 42% 정도 됐습니다. 근데 이게 10억 원 초과분에 대해서 45%를 신설을 하다 보니까 6에서 45%까지 구간이 또 확대가 됐다 볼 수 있고요. 올해부터는 이게 가장 큰 변화인데, 보유세 부분에서 종합부동산세와 관련된 부분이 과거에는 최대 3% 수준까지 이제 부과를 했다면 올해 6월 1일을 기점으로 6% 수준까지 넓혀집니다. 이 부분들을 2020년 710 대책에서 징벌적인 세금 부과의 하나로 다뤘던 부분인데, 거기에 대한 시행 시점이 올해 2021년 6월 1일에 시행이 된다 보시면 되고, 이런 부분들이 다주택자와 법인이 소유한 물량들을 좀 시장에 내놓게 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고요.
당장 1월 1일부터 종부세 강화 더불어서 또 오는 6월에는 조정 대상 지역 다주택자 세율이 인상되는 등 지난해에 이어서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는 올해도 계속 진행형인 것 같은데요. 두 분이 보시기에는 이런 변화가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 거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일단 시장에 세금 부과가 되다 보면 다주택자분들이 매물을 내놓을 걸로 보긴 해요. 시장이 이렇게 뭐 매매든 전세든 이렇게 우상향하는 추세에 있으면 다주택자분들은 시장에 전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임차인한테 전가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일부를 전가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전세가격이 급등세를 보이면 전부를 전가할 수도 있습니다. 뭐 월세로 하든 전세로 하든. 그리고 추가적으로 증여와 관련된 부분들이 있는데, 증여와 관련된 거래량이 작년에 2020년에 역대 최대를 기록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그분들이 자녀에게 증여해서 우회하는 수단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고, 시장이 이제 트렌드가 상승하는 국면에 있다 보니까 그럼 이럴 바엔 장기 보유하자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시세 차익분이 세금 중과분보다 더 높게 나타나는 시장 상황이 형성이 돼 있어요. 그러다 보면 버티자 쪽으로 갈 가능성도 있거든요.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는 그게 안 되면 매물을 하시겠죠. 매물을 하시긴 하는데 그 부분은 이제 정부가 기대하는 만큼 총량적으로 봤을 때 그 부분이 온전히 다 쏟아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시장에는 그렇게 큰 효과를 주지 못하고 있고요.
저도 동의하는 게 증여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예를 들어서 세무회계사 하는 분들하고 상담을 들으면은 10억 원짜리 주택이라고 했을 때 증여세 한 30% 내로 증여한다고 해서 그 이슈가 안 돼요. 그러면 10억짜리라고 했을 때 8억 원의 증여를 해도 문제가 안 되는 거거든요. 그때 어떻게 하냐면 또 부담부 증여를 해요. 대출을 왕창 받는 거예요. 부모님이. 거기서 한 7, 8억 받은 다음에 부담부 증여를 하면서 가격을 8억에 계산한다고 하면은 1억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면 돼요. 그건 별거 아니거든요, 사실은. 따라서 다양한 방법으로 증여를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과거에도 있었고. 그래서 이게 정부 당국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 사람들이 뭐 매물을 쏟아낼까? 그건 저도 회의적이에요.
그리고 다주택자 관련된 뭐 여러 가지 이슈 중에 임대사업자와 관련된 이슈가 있어요. 그래서 정부가 이제 매년 자동 말소하는 물량들이 나오는데 2020년 8월에 40만 채 정도가 자동으로 말소가 됐었고, 2020년 12월까지 해서 47만 채, 46만 채에서 한 47만 채 정도가 말소가 됐습니다. 근데 2020년 하반기 들어서 상승세가 더 가팔라졌죠. 그러니까 정부가 의도하는 것만큼 임대사업자 물량에 의해서 시장이 하락세를 보이지 않았다는 의미죠. 그래서 올해도 임대사업자와 관련해서 그러니까 2021년에도 더 많은 물량이 이제 자동 말소를 앞두고 있는데, 사실은 이 부분들이 바로 팔아야 되는 물건들은 아니고 5년 내에 팔면 본인 주택에 대한 뭐 양도세 중과 배제하는 부분들에 대한 혜택이 있습니다. 시장에서의 그 트렌드는 아파트 쪽의 과한 가격 상승이 문제인데, 임대사업자 물량으로, 임대사업자 매물로 시장을 제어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제 생각에는 세금은 확실히 커질 것 같아요. 특히 재산세, 종부세 이런 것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가격은 가만히 있더라도 그 율 자체를 올리면은 가격은 떨어지는데도 아마 세금 부담이 늘어날 수도 있어요.
네. 네. 늘어날, 네.
그래서 그게 부담이 되는 건 맞는데 다만 이게 여러 가지 상황에 엮여 있다고 봐요. 특히 이제 정치적인 상황, 올해 그 서울시장 선거 있고 내년 대선이 있단 말이에요. 홍남기 부총리가 갑자기 양도세를 또 조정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가 보유세가 굉장히 낮아요. 전 세계에 비해서. 과도하게 낮기 때문에 보유세 비중 올리는 건 좋은데, 다만 그럼 양도세는 낮춰져서 거래를 활성화시켜야 되는 거거든요. 특정 계층한테는, 아주 다주택한테는 이게 보유세 비중이 지나쳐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 제가 염려하는 부분은 맨 처음에 다 이렇게 엄포를 놨다가 실질적으로 시작되는 시점에서 조세 저항이 일어난다고 해서 아마 풀어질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럼 사람들은 저렇게 된다고 했을 때 기다릴 수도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겠네요. 네.
1, 2년 다 기다려보지. 뭐 정책이라는 게 지금 일관성이 없거든요. 정부 정책에서 명확한 시그널을 줬으면 좋겠어요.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말고. 그리고 이제 이 세금을 높이는 것들, 특히 보유세를 높이는 것들은 사실 보유 비중을 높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세금과 더불어서 다른 이슈가 저는 사실 이자율이라고 보는데, 작년에 크게 나오는 트렌드가 키워드 중에 하나가 영끌이잖아요. 그리고 패닉 바잉이라는 말이고, 영끌이라는 게 자기가 대출 받을 수 있는 걸 다 받아서 집을 샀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 이게 이자율이 조금이라도 오르는 순간 아마 굉장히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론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이자를 급격하게 못 올리겠습니다만은, 제 생각에는 이제 이자율 그리고 세금, 그 다음에 이 정부 정책 당국의 의지, 이 세 개가 어떻게 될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정말 올해 바뀌는 세금 부분들이 어떤 효과를 가져오게 될지 앞으로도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난해에는 14년 만에 집값이 가장 많이 오르는 등 서울과 지방을 가리지 않고 상승률이 엄청났습니다. 이 서울의 아파트 매매가 상승세가 올해도 이어질까요? 아니면 서울도 지역별로는 좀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을까요?
부동산 시장, 특히 주택시장에서 선행지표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최근 20년 사이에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을 뛰어넘는 사례들을 추출해서 보시면 사실은 두 차례 정도의 그런 시기가 있었던 거죠. 그게 2020년에도 발생을 합니다. 특히 서울에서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을 따라잡는 해 다음에 매매 가격이 더 튀면서 전세 가격은 상대적으로 안정되는 추세를 보여줘요.
네.
그리고 거래량과 관련된 부분을 보셔야 되는데, 일단 거래량이 늘면서 가격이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면 그 추세가 상당 기간 이어져 왔습니다. 전체 거래량은 사실은 서울 빼고는 전국으로 확대를 하면 역대급으로 거래량이 많았습니다. 각 기관에서 사실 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에 가시면 1년 뒤에 주택가격이 어떻게 될 거냐에 대한 전망인데 이게 역대 최고 수준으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부동산 114나 이제 뭐 국민은행 쪽에서 조사한 결과들도 보시면 수요 초과 국면에 있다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십니다. 그래서 매수 수요자분들의 그런 조급증이 지표상 드러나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공급량과 관련된 부분이에요. 올해 2021년에 상당히 줄어들 개연성이 높고요. 그리고 2022년에도 사실상 그 트렌드는 유효합니다. 그래서 공급량도 줄어드는 부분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부분도 가격 상승 요인이 되는 거고요. 동행하는 지표들도 있습니다. 상관계수가 1로 가장 높게 나오는 게 뭐냐면 청약 경쟁률이에요. 시장에서 청약 경쟁률이 높게 나와버리면 그럼 올해 높게 안 나올 거냐? 저는 높게 나온다고 봐요. 그러면 시장에서 그 해소되지 못한 수요자들이 그 시장으로, 기존 시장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부분들이 동행하는 거고요.
네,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아마 상반기하고 하반기하고 좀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은 좀 해요. 아마 지금 추세대로 가고 이제 이자율도 계속 낮은 수준에서 유동성이 많다고 하면은 지금의 트렌드가 아마 6월 달까지는 갈 것 같아요. 보유세의 비중을 사람들이 얼만큼 심각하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하반기가 좀 다를 것 같아요. 특히 그때는 지금처럼 과도한 유동성이 있다고 하면은 사실 문제거든요. 언젠간 버블은 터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조금씩 조금씩 한은에서 정책적 판단으로 이자율을 조금 높이다고 하면은 그때는 상황이 반전될 수도 있어요. 상반기와 관련돼서 이제 제가 여전히 좀 갈피를 못 잡는 것 중에 하나가 전세하고 매매 시장은 따로 가요. 사람들은 매매를 할지 전세를 할지 선택을 하거든요. 그걸 tenure choice라고 하는데 2019년 1월부터의 트렌드가 약간 좀 굉장히 무서운 거였던 게 같이 올랐어요. 사실은 같이 올랐고 임대차 3법 이후에 그렇게 매매와 전세가 그렇게 같이 폭등하는 건 처음 봤어요.
네, 맞아요.
특히 우리가 부동산에 대해서 자꾸 그 안전자산을 생각하는 데서 부동산은 굉장히 위험자산이에요. 팔 때 못 팔아요. 변동성이 높은 건 고가주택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 고가주택 오를 때 확 오르고 내릴 때 확 떨어져요. 다만 중저가 시장은 그렇게 오르지, 급등락이 그렇게 심하지가 않아요. 근데 2020년 후반기에 우리가 노도강 계속 얘기를 하는 건 뭐냐면은 여기가 중저가 아파트 시장이거든요. 특히 노원구는 거래량이 서울시에서 압도적으로 1등이에요. 가장 큰 아파트 시장이에요. 그러면 중저가고 거기서 가격이 20% 이상 급등했다. 3, 4개월 사이에 그렇게 본 적이 별로 없어요, 사실은. 예. 그렇다고 이게 저는 폭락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다만 중저가 시장에서 그 급등했다는 사인 자체가 아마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참 question을 던지는 거고요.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선행지표와 관련돼서 해외나 국내나 좀 연구가 많이 된 것 중에 하나가 거래량이에요. 사실은 거래량이 가격에 영향을 주고 가격이 또 거래량에 영향을 주기도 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거래량이 한번 튀면서 가격이 빡 올라요. 그럼 이 거래량이 이제 12월도 오르고 1월까지 오른다고 했을 때는 아마 하반기도 가격 상승이 계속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요. 근데 다만 저는 여전히 좀 불안한 게 지금 유동성이 너무 많은 상황에서 정부나 한국은행에서 과연 이 상태로 계속 갈 것인가. 그러니까 아마 결정을 해야 할 텐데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이자를 올릴 수는 없을 거예요. 근데 지금 과도한 유동성이 있기 때문에 이건 어차피 잡아야 되거든요. 인플레이션 압박을 올 거기 때문에. 거기서 그 선택 시점이 언젠가가 전 중요하다고 봐요. 네.
그렇겠네요. 지금까지 뭐 서울도 서울이지만 사실 지방의 집값 상승세도 굉장히 가팔랐는데요. 그중에서도 특히 대대광, 대구, 대전, 광주의 인기가 대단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대대광을 비롯해서 부산이나 이런 지방의 부동산 흐름은 어떻게 이어진다고 보시나요?
제가 봤을 때 서울을 제외한 광역시들, 대부분의 광역시가 사실은 2010년대 중반부터 2019년까지 굉장히 실질 가격으로 정체 또는 하락이에요. 하락하다가 2019년부터 오르기 시작하고 작년에 급격하게 올랐어요. 근데 뭐 울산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사실 경기가 안 좋거든요. 거기서 폭등한다는 거는 결국 유동성이에요, 지금요. 공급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 그러니까 두 가지 측면에서 봤으면 좋겠어요. 그럼 서울만큼 광역시가 그 주변에 대기 수요가 있느냐를 봤을 때 일부 광역시 빼고는 그렇지가 않아요. 사실은 인구가 계속 하락해요.
네.
인구가 약간 오르는 기미가 보이는 데는 대전하고 세종시예요, 사실은. 그럼 나머지가 과연 수요가 있느냐의 문제고, 물론 소득이 증가하면서 좋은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게 어떻게 될지 봐야 될 것 같고요. 광역시의 경우 하여튼 수요를 좀 봐야 된다는 게 첫 번째고, 다만 그 중에서도 괜찮은 지역은 대전하고 세종인데 공급이 다른 광역시만큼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광역시는 우선은 첫 번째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서울하고 광역시는 다르다는 건 시장 자체가 다른 거고요. 그리고 거기는 수요가 서울만큼 대기 수요가 많지 않다는 위험하다는 것, 그 중에서도 미래의 인구가 늘어나고 그런 좋은 긍정적인 수요 측면에서의 소식이 있는 광역시냐 아니냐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의 미래의 공급이 어떻게 될 것이냐에 따라서 좀 차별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서울과 광역시가 다르고 광역시 안에서도 주택시장이 다르기 때문에 좀 차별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지금까지 두 분 모시고 2020년의 부동산 시장 그리고 2021년의 부동산 시장 전망까지 쭉 짚어봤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도 아마 많은 정보를 이미 얻어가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지금부터 2021년 부동산 전망은 본격적으로 2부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돌아오는 2부도 많은 기대해 주세요.
내 집 마련하기에는 가장 좋은 수단은 결국은 이에요.
내 집 마련을 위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솔직히 뭐라고 생각하세요?
청약을 됐는데도 그냥 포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사실은.